네모난 침대에서 일어나 눈을 떠보면 네모난 창문으로 보이는 오염된 환경, 부주의한 행동으로 만들어진 우리 세상, 좋아질 방법이 없을까? 기상재해 종류 홍수, 장마, 해일, 폭우해, 기상재해 종류 가뭄, 냉해, 폭염, 폭설, 지각 변동에 의한 자연재해, 지진, 산사태, 화산 폭발 등등이 있다. 불넘친 폭우에 당국의 산사태, 지진, 무서운 재해를 버티며 살아간 하루들, 위험한 자연재해를 버티면서 살아가는 걸 주위를 둘러보면 온통 자연재해뿐인데 우린 언제나 됐지 기상정보의 말 세상은 안전하게 살아야 해. 기상청을 보면 우리 사는 시국 위험해. 자연재해는 왜 다 온통 위험한 건지 몰라. 어쩌면 그건 자연재해의 꿈일지 몰라.